솔직하게 제가 이 뉴모닝 실내 상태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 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근데 이 차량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시트 보십시오. 시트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보여집니다. 트렁크 상태 보십시오. 얼마나 깨끗한지. 실내 상태는 거의 A급이다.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. 어, 네, 안녕하십니까. 중고차 구매대행 밀알자동차입니다. 정말 좋은 중고차를 구입하시려면은 밀알자동차에서 구매대행을 하시는 겁니다. 제가 또 차를 찾았습니다. 어떤 차량이냐면요, 지금 한번 보실까요? 아, 이 차량이에요. 뉴모닝 차량입니다. 연식 대비해서 관리 상태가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다라고 일단 느꼈습니다. 일단은 차량 상태가 어떨지 같이 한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시죠. 네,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일 인 신조 차량이에요. 일 인 신조 차량의 용도 변경 없고요. 내차 피해가 일 위가 있습니다. 삼십사만 칠천 원짜리예요. 삼십사만 칠천 원이면 큰 건 아니죠. 하지만 이 차량 연식이 거의 십 년 가까이 된 차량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일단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헤드램프 손상된 부위 있지 않은지 좀 확인해 주시고요. 안개등 확인해 주시고요. 하지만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좀 스크래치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사이드 리피트, 그리고 손상된 부위가 있지 않은지 확인해 주시고요. 이 실패널이 찌그러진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정확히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. 뒤에 대로등 상태, 그리고 뒷범퍼, 뒷범퍼에 손상된 부위가 있지 않은지 확인해 주시고요. 타이어 파스난 부위가 있지 않은지 확인하시면 좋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트레이드가 정말 많이 남아 있어요. 제가 한번 수치를 볼까요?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남아 있습니다. 거의 새 타이어라고 볼 정도로 타이어 상태 너무나 좋고요. 도막 측정기를 통해서 이 차량 상태 정확하게 또 확인해 봐 드려야겠죠? 네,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휀다 부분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고요. 뒤 휀다 부분, 예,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이 트렁크, 네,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고요. 네, 뒷문짝 도색이 들어갔네요. 여기 보이는 도색이 단순 도색이 들어간 것 같고요. 우리나라 주차장이 협소하다 보니까 이거 보이시죠? 살짝살짝 덧칠된 부분이 보여져요. 왜냐면 주차장에서 옆에 차량이 문을 세게 열 경우에 페인트가 벗겨질 수도 있어요. 조수석 문짝, 조수석 뒷문짝 쪽에 도색이 들어간 걸로 보여집니다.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또 이 차량 흡연한 차량은 아닌지 꼭 확인해 주십시오. 담배 냄새 나지 않고요. 전체적인 좀 마감재 상태도 좀 살펴보십시오. 솔직하게 제가 이 뉴모닝 실내 상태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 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근데 이 차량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시트 보십시오. 시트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보여집니다. 트렁크 상태 보십시오. 얼마나 깨끗한지. 실내 상태는 거의 A급이다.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.
에어컨 상태는 정상적으로 정말 나오고 있고요. 엔진의 떨림도 이 차량은 없습니다. 그리고 열선, 양쪽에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. 이제 블랙박스 같은 경우는 그냥 소모품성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슬립 현상 있는지. 야, 충격 하나 없네요. 충격 하나 없어요. 충격 하나. 일단 실내 상태는 저는 너무나 만족하거든요. 이제 옵션 사양이 많은 차량이 아니다 보니까는 제가 한번 진단기를 통해서 이 차량 상태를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고장 코드 하나 없습니다. 다 정상이에요. 그러니까 차량 자체가 이제 옵션이 없긴 하지만 어떤 뭐 고질병이라든지 뭐 진단 코드에 뭐 문제는 하나도 없어 보입니다. 하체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이게 연식이 십 년이 지난 차량이에요. 하부 상태 부식 하나 나지 않았죠? 머플러 핏대 보시면 부식 하나가 없고요. 그리고 쇼바 상태 한번 보십시오. 양쪽 쇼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쇼바 하나 이상 없습니다. 지금 보이시죠? 쇼바 하나 이상 없고요. 어, 그리고 엔진룸을 열으셔가지고 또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. 엔진 소음을 한번 들어보시라는 겁니다. 이렇게 좀 엔진 소음을 들어보시면은 이 차량 상태가 정확히 어떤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후드부분을 열으셨을 때에 이렇게 누유되는 부분을 한번 찾아보시고요. 외관상으로 이건 부식은 아닙니다. 연식이 있기 때문에요. 그리고 전체적인 뼈대 상태, 이런 지금 골격들 좀 상태와 좀 확인해 주시고요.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. 엔진오일 게이지를 통해서 확인하는 방법인데요. 장갑이 대부분 중고차 구입하러 가시면 장갑이 없잖아요. 그죠? 이건 손으로 한번 만져보셔야 됩니다. 겔 오일지 끝에 부분을 이렇게 하셔서 이 끝에 부분 있죠? 이 오일 상태 이 끝에 부분을 한번 이렇게 만져보세요. 만져보셨을 때 어떤 이물질, 뭐 쇳가루라든지 어떤 찌꺼기들이 만져지면 안 되는 겁니다. 아시죠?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떤 찌꺼기 하나 만져지지가 않아요. 그러면 엔진 상태 외벽에 어떤 이물질이라든지 쇳가루, 분진물 없다라는 거겠죠? 엔진오일 확인하시는 방법, 이 엔진 필터 확인하시면 돼요. 지금 보이시죠? 정말 깨끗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차량은 지금 엔진오일, 미션 오일 교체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다. 어우, 브레이크 오일 상태도 양호한데요? 원래 경차 치고는 그렇지 않은데 연식이 벌써 십 년 가까이 지난 차량인데도 브레이크 오일에 어, 수분기 자체가 없네요.
일단 에어컨은 정상적인 냉매 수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제 하체에서 달그락달그락, 하부에서 소음이 발생되지 않는지, 그리고 변속은 정확히 되는지를 그런 여부들 확인하시면서 꼭 시운전 해 주셔야 되시고요. 지금 이 차량 저희가 타 보니까 하체 쪽에서 어떤 소음 하나 발생되지 않습니다. 하체 쪽에서도 소음 하나 발생되지 않고 있고요. 변속도 정상적으로 변속 잘 되고 있고요. 브레이크 상태도 정상적으로 네, 밟히고 있네요. 오늘 차량 어떠신 것 같으세요? 오늘 이 차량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좋아 보이세요? 이렇게 보시면 좋은 중고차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차량은 뭐 구입을 하셔도 크게 문제될 수 있는 여지는 없을 것 같고요. 또 오늘 영상이 또 좋으셨다면 저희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좋아요 버튼, 그리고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더 많은 정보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. 정말 좋은 중고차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